타월.
나한텐 디바뿐이야.
안되면 솔저를 해야겠다. 맥크리 안되면 솔저라도 해야지. 솔저를 해야지.
종현이 아까 본 빡쳐갖고 아니 맥크리 좀 빼라고. <laughs> 아이 미친.
진 투맥크리 왕에기 공격에서 투맥크리 하고 앉아있더라.
아니 투맥크리는 상관이 없는데 병신 새끼들이 하지도 못하면서 투맥크리 하고 있으니까 그게 문제지 씨발.
아 근데
그러니까 그게 문제지.
왜 저격수 아무도 안 들었다.
저격수 없었어.
그러니까 저격수 한 명만 있어도 솔저나 좀 끊어줬을 건데.
바스티온 두 명인데 저격수 아무도 안 하더라.
아 배고파. 참아야지.
깝시다.
야호!
나 반대쪽으로 가겠다.
나에겐 디바뿐이야.
루시오. 어 뭐? 아 잘 쏘네. 남았었는구나.
우와.
와 아무도 안 들어오나.
아! 로드 컷.
에이. 케임이 그래 안 맞네. 쏘리 쏘리.
메이하고 위도우는 무슨 생각이지?
잘 나갔다. 아 나이스. 개핀데.
어, 잡았어, 로드. 아래만 있다, 아래만.
헬스팩 챙겨가야지.
아우 아파.
오, 잠깐만.
뭐 맞았지 나 근데?
1탄, 2탄. 용용용. 아, 메이가 올렸어. 어? 아, 메이가 충격 올리네, 저걸.
파라 파라. 나이스. 진짜 개 씨발 충 같은 캐릭터만 하네 개씨발. 목표.
아, 로드가 개피였는데.
우와, 존나 세. 와. 좀 이상한가?
다시 한판 해보자고.
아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와가 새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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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나이스 공.
쟤들 왜 저거 맞아 죽는데?
나이스 공.
<laughs> 저거 왜 맞아 죽는데?
우철이 축하해.
왜 죽는데 왜? <laughs>
베스트 플레이어 축하해요.
뭐야?
뭐 맞았는데?
나는 내가 해놓고도 이해를 못하겠네.
자폭?
잘했어, 잘했어.
길지 길지. 뭐야? 한조 한조 한조.
이거 왜 그래, 나가.
뭐 어디서 깝치고 있니, 한조야.
나이스다. 이 루시부터 루시부터.
위에 파라.
히힝!
그러고 보니까 우철이가 30이었네.
이힝, 한조 뒤치기. 아, 맞아. 메이고행 리장 공격이지? 하지만 고양이 돌아와서 얼려 죽인다고 한다.
좋았어.
웃는 얼굴로.
이제부턴 진지 모드.
아, 뒤로 타는 거야.
아니지, 윈스턴 하면 안 되지. 아이고 씨.
어딘데? 가운데 아니야?
가운데면
동그랑데 원형이잖아, 저거.
우리 사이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메이 괜찮은데, 여기.
얘가 괜찮지?
메이 있어. 나 메이다. 윈스턴을 씨발 내가 탱크하고 있는데 윈스턴을 고르냐 이 멍청한 새끼 진짜.
근데 윈스턴도 나쁘진 않아. 날려버리면 되니까.
아니 나쁘진 않은데 내가 그걸 했는데 그걸 고르잖아.
아씨, 잘못 샀다.
맥크리.
아우, 뒤에 솔저.
아, 맥크리 씨발.
솔저 컷.
참크리.
아니, 맥크리 얼렸으면 잡아야 되는데 이거 없어 막.
밀턴 컷.
다시 싸워야 해요.
아이씨, 개 피어가지고. 진짜 잘 한 번에. 두명 컷.
목표.
석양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저 위에.
세라 그래. 목표 뭐 안 무서워요.
역시 심장인.
장인? 얼굴이 장인.
冻住，不许走！
우리 얼굴 장인.
인성장애인입니다 저는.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어, 뭐야, 깜짝 놀랐네. 옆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네, 보시지.
너프 너프 너프. 아, 쉬프트 눌렀는데 이 개 멍청이 씨발 컨트롤 눌러줬어. 이럴 때 엉덩이나 감상해야지.
大家都指望着我呢。
고릴라 변신함.
고릴라 변신함 지원 가야 돼. 오, 잘 막아냈어.
까퍼는 공부를 보더니 <laughs> 오버워치는 <laughs> 인기를 보고 있네.
起来吧，여기 저기야.
석양.
아우.
어,
有本事就过来。
아이고.
얼리는 거 시간 없지.
아우, 못 버티네, 그거. 아씨. 좀 늦겠을 거야.
这样可以挡住他们。
아이,
冻住，不许走。
맥크리라고?
얼은다. 온다 온다. 죽어라. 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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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죽어 죽어.
兵强，升起来吧！
컷.
얼어 루시오 얼어. 죽어 이 새끼야. 그리고 솔저.
아유, 와, 솔저 개같네 이거.
아, 고릴라. 고릴라 나만
솔저, 아, 솔저를 못 막는다. 아, 미안, 솔저 내 봐줬어야 되는데.
고릴라가 아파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고릴라 나만 괴롭혀.
적을 막을 이거면 막을 수 있어.
아오? 아이, 진짜.
모두 저를 믿고 있어요.
아, 피 빨았는데.
그럼 라운드 1위가
아니, 2라운드.
어제 새끼야.
이것 따면 이겨요.
이기자고.
아, 다 누웠네.
有本事就过 来！
뒤에, 뒤에. 아, 쏘리.
석양, 석양.
석양.
冻住，不许走！
아, 진짜. 아, 왜 자꾸 솔저한테 죽니.
兵强，升起来吧！
짜증나.
솔저. 이긴다.
와, 저기도 99%였네.
이거면 막을
이겼어.
다음 리메이크 실비아 확정이네.
실비아? 어떻게 하려고 하나, 실비아를?
인성벽 확정이다 씨발.
올.
그래, 아까도 베스트 나온다니까.
아이, 뭐야, 한 번 끝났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 이거 내가 왜 이렇게 많이 죽였는지 모르겠어.
오, 4명.
4kill 이게 나올 각이 아니었거든 절대로. 이겼어 근데.
뭐, 잘 되면 잘 되는 거지, 뭐.